개정된 부분이 우리 주택법에서 분양가 상한제 관련돼 가지고 개정된 부분이 있는데, 이게 분상제 적용주택이라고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는 분양가를 왜 상한제를 적용합니까? 라고 하면 택지비하고 건축비가 있으면 건축비는 싸게 할 수가 없어요. 어느 게 쌌을 때가 문제가 되는 거냐면 택지비가. 그럼 택지비가 싼 곳일 때는 분양가도 낮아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럼 공공사업으로 조성돼서 아파트 짓는 땅은 야, 공익사업으로 조성한 거니까 이 토지 가격이 쌀 거 아니냐. 그럼 걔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해야 되죠. 그래서 공공택지를 대상으로 하는데 공공택지가 아니더라도 다음 세 가지 해당이 되면 이거 분양가 상한제 적용한다고 그랬는데 이거 공공주택특별법하고 재생 관련된 게 없어지고 요거 하나만 남았어요. 요거 하나만 남아서 공공택지 외인데 국장이 주거정책심의위원회 심의 거쳐 지하는 지역을 우리 뭐라 불렀죠 이거? 분상제 적용지역이라고 그랬죠. 적용지역. 요거 두 가지만 하겠다 해서 공공택지랑 분상제 적용지역을 대상으로 하겠다가 분상제 적용 대상 주택으로 바뀐 거고, 하나 더 있어요. 제외되는 거에서 요게 이번에 그 1번부터 6번까지 있는 것 중에서 여기 5번에 주거환경 개선 사업 미실한 게 여기 들어갔어요. 주거환경 개선 사업하고 공공재개발하고 그 다음에 도심 공공주택 복합 건설되는 지역도 분양가 상한제에서 제외하겠다 해서 예전에는 요 세 가지밖에 없었는데 요 네 가지에서 이 7번도 신설됐어요. 그래서 뭐 중요한 건 아니야. 개정이 됐다는 게 좀 했는데 시험에 나올 것 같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교재 여기 568페이지 보시면 568페이지 왼쪽에 그 핵심에서 분양가 상한제 제외 대상에서 1번부터 6번까지 있잖아요. 그중에 몇 번이 추가된 거예요, 지금? 7번이 추가된 거예요. 네. 추가된 거고, 그 5번에 공공재개발 사업이라는 단어 있죠. 그거 앞에 여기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하나 추가된 거예요. 됐고, 그 다음에 전매 제한 행위 중에서 이번에 추가된 게 584페이지 봐보세요. 584페이지 전매금지 대상 행위 제한에서 거기 박스가 하나 있을 건데 기역부터 미음까지 있잖아요. 거기 비음이 하나 추가돼서 이거 혹시 이거 들어본 것 같긴 하나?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. 이거 마지막 시간에 했어, 지난주에.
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땅은 안 팔고 뭐만 판 거죠? 주택만 판 거야. 주택만 A한테 건물만 판 거죠. 주택만 B한테 팔았어. 대신에 요 땅은 뭐 하는 게 조건이냐면 임대. 그러니까 토지는 임대할 것을 조건으로 분양한 주택, 그걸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이라고 그래요. 그럼 얘네들은 가격을 비싸게 샀어요? 싸게 샀어요? 싸게 샀는데 사람들이 이거 갖고 또 투기를 하니까 안 되겠다 해서 전매행위 제한 대상에 넣었어, 이번에. 그래서 요 비읍이 신설이 된 거야. 그리고 부기등기하지, 이거 예를 들어서 얘도 마찬가지 새로 신설됐으니까 요것도 일정 기간 동안은 얘가 만약에 취득하고 나면 다른 사람한테 전매가 안 되는 거잖아요. 전매하면 안 됩니다라고 소유권 등기에다가 무슨 등기 해야 돼요? 부기등기. 그래서 부기등기 의무사항 중에 요 비읍이 얘가 하나 추가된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584의 그 박스 밑에 미음 밑에 요거 하나 추가된 거고, 585에서는요 거기 동그라미 4번에 1의 디귿 및 리을 한 다음에 여기 밑에서 비읍이 하나 들어간 거예요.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이 들어가면서 얘도 등기부등본 뜯으면 부기등기 돼 있을 거야, 이제. 나중에 여러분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을 받으시면 일정 기간 전매 금지시킬 거예요. 근데 그 금지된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모르니까 얘는 일정 기간 전매가 안 됩니다라고 부기등기하는 거에 들어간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정, 요거는 잘 안 나오는 부분인데 602페이지 보시면 602페이지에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의 그 공공매입이라고 된 게 요게 이제 작년에 신설이 돼서 올해는 안 나올 것 같아요. 여기 맨 밑에 4번 있죠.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 공공매입이라고 해서 재작년에 나와서 이건 안 나올 것 같은데 중간에 요 단어가 좀 바뀌었어요. 이렇게. 단어가 좀 바뀌어서 토지 임대부 주택 관련돼서 개정된 거 요거만 바꿔놓으면 되는데, 뭐 내가 좀 바꾸기 좀 불편하다 그러면 요거 나중에 요거 잘라가지고 여기다 붙여놓으면 돼요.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그 단어가 좀 바뀐 거랑 추가된 게 있어서 그냥 개정이 된 건데, 얘는 중요성은 있다, 중요성은 별로 없다. 아, 예, 중요도 떨어지는 거예요. 근데 개정됐으니까 알고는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준 거고. 그래서 지금 1월 달이니까 한 4월 달 정도쯤에 또 개정된 거 있으면 또 개정 추록해서 만들어서 올려놓을 테니까 그때 또 수정하면 돼요. 중요한 거는 분양가 상한제 그 적용 지역에서 요 7번이 지금 현재 제외되는 게 하나 추가됐다라는 거, 요거 하나하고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도 전매 금지 기간에 이제 적용된다. 요거 하나가 추가됐다는 거 외에는 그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네.